팀들은 어떻게 생각했을지. 사실상 이 양 팀은 지금 굉장히 힘들거든요. 일 주차 가장 힘들게 보냈던 팀들 중에 두 개입니다.
알아요.
음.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도 알고 시도도 하고 있는데 단지 그게 완벽하지 않을 뿐입니다.
맞습니다.
네, 실제 체코 팀들이 안정지향보다는 뭔가 좀 리스크 있지만 이득을 크게 볼 수 있는 방향을 경기를 잡아서 많이 가져왔잖아요.
그렇죠. 왜냐면 이제 눈꽃 선수의 경우는 기대했던 것보다는 좀 많이 힘들어하지
어,
이미
않냐라는 얘기가
이거 점멸
뒤집었습니다.
있었는데
없어가지고
아,
이거는
이건 죽었는데요?
빠져나가 이미 얼었습니다. 커즈까지 붙었죠?
이거 이거 이건 방법이 없어요.
역주행하면서 최대한 그냥 라인 지우고
라스칼이 완벽한 킬을 만들었습니다. 아까 에, 스펠 교환으로 top 주도권 가져왔고 완.
이렇게.
여기서 승부를 보겠다는 거네요.
자, 폰은 폰을 일단 물게
어, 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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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이. 자,
어,
물었거든요.
순사 순사 이거 잡을만하죠?
이거는 예.
이러면 폰이 그, 어 생존
어, 아 따라갈 수 있어요.
아닌데
따라갈 수 잡았
못합니다.
예.
잡았어요.
하고는 있는데 뒤에서 대기하고는 있어요.
어, 한 방 노리나요? 한 방 노리는 것 같은데요.
스맵이
발진했어요.
올라프 빨개지고 이쪽
달려옵니다.
자, 조이
조이 빠지고
자, 사이께서 일단 폰이 뒤쪽으로,
애쉬 화살.
포탑 쪽으로만 빼며 포탑 쪽으로만 kiting하며
자, 맞았고요. 투신 핑퐁.
토시 뒤쪽 이동.
예, 포탑 쪽으로만 빼면 돼요.
투신 살았어요. 오히려 Ganggo 위험.
이쪽으로는 빼기만 하면 되거든요, 킹존은.
어, 그러면은 우르곳 이거, 예. 힘 장사거든요.
라스칼!
어, 근데 와!
와,
아!
방금?
라스칼 핑퐁.
예.
어.
케이티는 몸으로 들이받는, 어, 그래도 이런 거.
어?
라스칼 올라오다가
예.
한 방에 녹이면, 한 방에 녹이면,
그래서 커버가 오기 전에 최대한 그 다음
일, 아, 일단 한번 버텼는데요.
어, 자, 녹이면 녹이면
것까지. 예.
라스칼이
어, 근데
라스칼, 어,
탈출!
커버가 어?
안 죽었어요.
투신!
자, 그러면,
예, 브라움 대박
도리어 전투
자, 그러면
같이 막혔고요, 일단.
내렸죠?
그리고 그 다음 빨개지고 네.
그래도 그래도 구도가 좋아요. 구도가 좋아요.
잠깐만요, 뒤로 탈출!
잘 성공.
오,
우!
어, 끌려왔어요, 끌려왔어요.
대신 네.
물렸죠?
그리고 그라가스 있죠?
자, 투신 뒤쪽으로 탈출, 뒤쪽으로 완전 빼내면
술통.
그래서 K
데프트! 아, 술도 피했죠?
이거 그냥 보내면 안 돼요.
세
네, 케이티는
아, 대박!
명!
진짜 싸우고 싶거든요, 지금.
네!
무조건 추격해서 이득 보고 싶은데
화살.
수정화살
아, 근데
그리고 뒤에
꽂았고요!
이게 어떻게든
뒤에 그라가스가 뭔가 보여주나요?
라스칼 다시 봅니다!
네.
잘 끌었어요.
그래서 한 번 더 다시 들어가고
그라가스, 그라가스.
어, 폰이 고립됐죠?
그래서 이번에는 네.
폰은 예, 잘 효과 봐야 되고요.
야, 더블 킬!
어, 그리고 추가로
더 갑니다!
네.
커즈도, 커즈도
어, 근데 비디디도 맨 앞에 있으면 또 무서워요.
자, 여전히 케이티가 불리하지만 조금 따라갔습니다.
네.
그래서 케이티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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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어, 이런 거, 이런 거.
어, 근데 이거는
이런 게 불리한 스래시의 단점이거든요.
떴죠?
자, 그래도 사이온.
눈꽃 놓았고요!
예.
자, 잘 밀고 자, 잘 밀고
물론 날아가요, 날아가요.
술통!
돌았어요.
일단 폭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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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딜.
이거, 이거 드라이브
어우!
와.
대박!
기가 막히게 꽂습니다!
와, 스맵!
원보 콤보 뻥뻥 터졌죠, 이거?
그런 부담감이 좀 줄어들었습니다. 아래쪽에 쓰레쉬를 한번 노려보고 있습니다만, 어우, 위험했죠?
어, 어,
어, 그리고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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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그리고 탑쪽!
그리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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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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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스맵, 스맵, 스맵.
스맵
어, 사이온,
많은데요?
포커싱!
사이온, 사이온.
예. 어, 어.
오! 일단은 한번 버텼습니다만
그런데 추가적으로 와, 제압kill 끊었어요.
근데 너무 옆에 있어서 일단 예.
나오는 걸 자를 생각인 것 같은데요.
어, 옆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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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구리,
자, 발진!
달리는데요?
옆구리.
커즈 물렸죠?
자, 근데 뜬 게 올라프예요.
일단 올라프, 올라프예요. 올라프
그렇죠?
그런데 그
빨개졌고, 근데
자,
이후에 딜!
프리드.
장막으로 잘 막으면서 일방적인
예, 너무 아파요. 너무
라스칼!
딜!
아파요. 너무 아파요.
라스칼, 라스칼!
이거는 꽝 붙이면
끌어줍니다!
잡혔어요. 어쨌든 싸움이 난장판이 됐으면 케이티가 좋은 구도를 봐야
예.
비디디!
그렇죠.
되는데 루시안, 루시안,
강고 앞으로 치고
어우, 더블
루시안,
나가죠.
킬!
땅땅, 야소.
어, 네. 오, 그리고 넘어가고.
야소, 야소!
야소가 뒤를 꽤 오래 했어요.
네.
네!
그리고 다시 한번 스코어가 하나 더 끌었죠.
핑퐁이 굉장히 좋죠 지금.
케이티
자, 위쪽으로 빠져나갔습니다.
결국 결국 아,
어!
결국 이렇게 아.
빠져나갈 수가 없네요, Ganggo.
케이티가
데프트까지 끌어냅니다. 에이스를 끕니다, 케이티.
또
어, 더가 하나요?
십 초, 조이 십 초,
일방적인 에이스가 나와버리는 바람에 네.
네, 어, 이거 거슬 먼저 따라오면 물었고요.
우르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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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대박을 터트려야 될 것 같은데요.
삼십오 분 에이스고. 아, 근데 이거 루시안도 딜이 너무 세고요.
예, 우르곳이 궁대박 궁대박을 터트려야 돼요.
그래도 자, 공포 대박.
그래서 그래서
오, 오,
근데 공포
그래서 예,
이거 이거 자,
대박이래요.
만약에
자, 조이가
오, 킹존
인생 모른다, 한 방
조이가 어,
Ganggo
모른다.
잡았어요.
스맵이 치긴 치는데 Ganggo 잡혔죠.
네, 이거는 아니 이건 이게 또 우르곳 궁 초대박.
거의.
예,
아, 이거 넥서스 미느라 미드도 억제기 뭔, 아, 일단 밀긴 밀었네 미니언이.
네,
자, 일단 뒤로 좀 전진했죠. 결국 여기서 역으로 에이스를 띄웠죠.
어,
네.
그래도
자, 일단 사이온이 아래쪽에서 운전하겠죠.
어,
달리는데요.
쭉.
자, 대처를 좀 볼까요?
들어왔어요. 라스칼 쪽.
일부러 라스칼이 맞은 것 같고요.
그나마 우르곳.
근데 라스칼이 버텨야죠.
그나마 우르곳인데, 예.
버텨야죠. 버텨야 의미 있어요.
라스칼 탈출.
자, 버틴 것 같은데 밀고 들어옵니다.
꽉 물린 상태에서
술통으로 밀었고요.
사용 성공 빗나갔고요. 하지만 라스칼, 라스칼, 라스칼.
아, 지금 탱라인 탱라인 밀고 들어오는
라스칼.
자, 그래도 부활을 한번.
힘이 좀 세게 세요.
이때 poking,
근데 다음 전투 또 있어요.
장로 끝났어요.
이때 poking 얼마나 들어갔냐?
지금 장로 끝났고요.
자, poking 조이.
어, 조이 조이 조이
오!
자, 그리고 애쉬가, 애쉬가, 애쉬가 비디디, 비디디, 애쉬.
폰이 왔다 갔다. 네, 장막 타이밍. 예,
폰 뒤에 딜.
야쏘. 그 다임 부활이에요.
장막 때문에 데미지가 너무 막혀요.
그렇죠.
예,
야쏘 부활.
근데 폰은 남아있어요.
결국 핑퐁 수단이
그래서 어, 폰데프트
근데 폰이
많은 케이티가 이기나요?
폰데프트 폰데프트
남아있어요.
와!
폰데프트
본데프트!
폰데프트.
친정집에 비수를 꽂습니다.
그렇죠.
묻었어요.
와우!
오!
폰데프트.
자, 폰과 데프트가
그런데 여기는 또 오,
어, 이거 잘 봐야죠. 둘 다 딜러예요. 넷 다 딜러예요, 지금.
오, 비디디
강, 장막 장막
어, 장막, 장막, 장막,
비디디 그 뒤쪽 장막기 장막기
끼고 왔다 왔다
장막 이제 끝났어요.
장막기.
왔다 갔다.
끝났어요.
와!
아, 뛰었는데요.
어, 우리에게 또
그 전에
데프트. 아직 안 끝났어요.
송. 예.
이거 늦게 죽으면 발언으로 이어지거든요.
왼쪽 오른쪽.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거 뭐 빨리 죽을 수도 없고 뭐 어떻게 되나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못 빠져나가죠.
에라이!
다음 거, 아,
아,
결국은
그게 네.
그게 어떤 그 쿠마에 존재하는 턴이라는 개념인데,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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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수정화살이 꽂혔어요.
와, 이거
아!
스코어 끊깁니다.
그라가스 살 수 있나요? 아, 잡혔어요.
데프트가 이기는 사람이 최고입니다.
결국
그렇죠.
이기면 최고예요.
지금 안쪽으로 돌아왔어요. 지금은 승리가 필요하니까.
아, 루시엔 잘 버티고요.
네, 그래서 이거 어 들어가긴 한데 야스오 흩날려라!
이거 자, 글쎄요,
비디디.
흩날려라!
글쎄요. 우르 공포 대박!
따라라라라라!
루시안, 루시안, 루시안!
결국에는
Ganggo, Ganggo, Ganggo!
아, 그렇습니다만
이제는 이제는
잡혔어요!
뒤쪽에서
네
킹존!
힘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나머지가 다 정리되면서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제제!
제제.
체제! 르블랑 상대로 리산드라, 그 다음에 우르곳 상대로 아칼리 많이 나오는 패턴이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투신이 발 풀렸었을 때 전투력은 뭐 이미 지난 시즌 우리가 엄청 많이 봤기 때문에
맞습. 어?
그렇죠. 이거 잘 막았어요.
이거 쟤네 완전 뒤쪽으로.
잘 막았어요.
네.
스노우플라워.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탑 쪽에
어어 자 이거
지금 지금 투
오! 그리고 라스칼이
자 점멸 따라서 와 점멸도
궁극기.
그대로 먹어버립니다.
아꼈어요.
아니
라스칼
라스칼. 그리고 이게 또 승리의 여신 어
어 일단 예 <laughs> 그리고 일단 밀고 넘어오고 근데
회복 회복
내려왔는데요.
리신 리신 리신
근데 리스 도착!
회복으로 피포 회복으로 피포.
당국킥 당국킥 당국킥이 됐어요.
오! 눈꽃 끊겼고요.
그래서
와 데프트. 그리고 이거 뒤에 오거든요.
자, 스코어 도착.
변하고 마킹 넘어가고
와,
와 점멸 없어.
그냥
이러면 예,
스코어!
예
이러면 예, 교환해야죠.
야,
주면 자 그래도 이거
한번
한번 들어가 보나요? 근데 일단은 묻혀놓고 제드!
그래서 이거는 너무 풀 콤보를
어
데프트 끌었죠?
맞았죠 지금 순간적으로.
네.
그리고 빠지기도 점멸 없는 상태에서 쉽지 않다 보니까 어
오,
장막이 있나요?
사용한 지가 좀
자
네.
됐는데요.
넘겼고
들어갔죠?
지금 근데 어 그냥
음파 맞춰놓고 아!
오, 바깥쪽으로 끌어내면 라스카!
라스칼 커즈.
그러니까 위험해 보이. 우리가 싸우고 싶을 때 우리가 들어가고 아니면 그냥 빠지고.
어, 이거
예
어어어 이거
많이 묻는데요?
예.
네 알리스타를 세게 물어보나요?
어, 투신 쪽. 근데 한번 더 옵니다.
예.
네 세게 물어보는
그래서 어 찼어요 찼어요 제린.
어?
게 그래도 그래도
다시 빠지고
쟤네 투신 쪽 탈출
카이사니까.
그러니까 다음
커즈!
그런데 우르곳이 너무 부담되는데요.
우르곳 위치 우르곳 위치 우르곳 위치.
아 우르곳 왜 이렇게
괜찮아요?
예.
우르곳 너무 부담돼요 저거.
아니 저
부담 안 되나 봐요.
아유
그냥 쭉쭉 올라갑니다.
아, 예.
우르곳 저거 진짜 어떻게 하나요?
근데 커즈를 끌었고요.
우리 그래도 그래도 간대. 그런데 우르곳이 너무 부담돼요.
빵! 그리고 네.
스코어도 약간 위험하고요. 비디디 그 기했죠.
검증된 승리 수표 우르곳.
데프트가 프리 딜하고
그리고 이 사이에 폰은 더블 킬.
이번에 그래도 자 이거 비디디 뒤로 데프트 노리는 것 같은데요.
비단 아칼리 때문에 게임 이렇게 됐단 아닌데 어 그래서 빠지고
데프트 와 빠른 점멸.
내려와서 어 뺐어요 데프트.
그러면 남은 건 우르곳.
그래도 스냅이 잡나요?
스베 뒤에 폰.
아 데미지가 너무
자 데프트 와 폰!
야,
폰이 이걸 그대로
앞에는 우르곳이 있어요. 앞에는 우르곳이 웃고 있어요.
이게 못 들어옵니다.
빵개 공포에
진영이 너무 예쁜데요.
이러면 눈꽃도 탈출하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데프트가 이미 먼 길 쫓아가 있습니다. 훨씬 더 안정감 넘치는 킹존이 기대했던 그런 장면이 나왔습니다. 결국 넥서스가 파괴되면서 경기가 끝납니다.
제제.
체제!
제제.